삶에 지친 당신에게 힘을 주는 열 가지 명언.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 항상 맑으면 사막이 된다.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어야만 비옥한 땅이 된다. 인생에서 가장 슬픈 세 가지. 할 수 있었는데, 해야 했는데, 해야만 했는데. 같은 실수를 두려워하되 새로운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수는 곧 경험이다. 오늘은 당신의 남은 인생 중 첫 번째 날이다. 인생은 곱셈이다. 어떤 기회가 와도 내가 제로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별은 바라보는 자에게 빛을 준다. 생명이 있는 한 희망이 있다. 실망을 친구로 삼을 것인가 아니면 희망을 친구로 삼을 것인가. 실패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자리에 머무는 것이다. 슬픔이 그대의 삶으로 밀려와 마음을 흔들고 소중한 것을 쓸어가 버릴 때면 그대 가슴에 대고 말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